아이고, 너무 멀다. 하, 바로 주차하자마자 들어오면 좋은데 저번에 그물 깔린 거 봤죠? 그것 때문에 지금 가로질러서 왔거든요. 주차 다른 데 해놓고. 하, 여기가 어디지? 칠포해수욕장과 그 용한리 간이해수욕장 그 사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되게 애매합니다, 이 위치가. 여기 매년 잘 뽑아 먹었는데 오늘 고기가 붙었는가 한번 봅시다. 현재 시간 열한 시입니다. 아주 애매한 시간이죠. 이 시간대를 택한 이유가 있어요, 사실. 일단은 너무 피곤해서 일단 자야 됐습니다. 또 장마이기도 하고 아침에 물발이 좀 있을지 몰라도 민물유입이 엄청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일조량을 엄청나게 받아야 됐어요. 그렇지 않으면은 입질이 안 들어왔을 것 같아. 오늘 여기서 한번 빼먹어 봅시다. 지금 엄청나게 많아요, 사람들도. 뭐 딱히 어려울 건 없을 거라 보고 진행해 봅시다. 자, 오늘 사용할 로드 레베즈 챌린저 구육이 엠엘대입니다. 자, 릴은 사천 번 릴에 현재 팔합사 영 점 팔오입니다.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다른 사람들도 이미 하고 있겠죠. 자, 한번 해봅시다. 이걸로 또 잡아보고 안 나오면은 다른 웜으로 메탈로 교체하고 <clears throat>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안 나오겠나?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나온다. 원래 이 근본 채비가 이 웜이거든요. 그룹웜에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. 근본 채비가. 가봅시다. 복어가 있나 없나 모르겠다. 서프루어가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고기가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필드 이동이 너무 많으니까 이 힘이 듭니다. 몸도 일단 무겁고 체력 소비가 일반적인 낚시 뭐 한 세 시간 네 시간 그 데미지가 한 1시간에 온다 해야 되나? 진입 장벽은 되게 쉬운데 힘이 들어가지고, 그래서 아침 피딩 저녁 피딩에 그때만 살짝살짝 나와서 낚시하는 게 오히려 승산도 높고 확률도 높고, 아마 어중간한 시간대 나오면은 조금 던져야 됩니다. 고기야 만나겠지. 근데 엄청 힘드니까 체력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왜 그런 거 있잖아요, 사람들. 딱 핀포인트를 제외하고 이 백사장을 돌아다니면서 잡는데 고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, 사실상. 그러니까 엄청나게 사람들이 출조 많이 했을 거니 다 던져 갔을 거라고. 그 중에서 바이트를 받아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서프루어가 오늘 보면 비거리 게임이라고도 볼 수 있죠. 멀리서 끌고 와야 되니까. 그 사람들이 한 번씩 다 치고 가기 때문에 여기 치고 갔는지 그냥 갔는지 모릅니다. 나도 모른다.
어? 바이트 나이스. 야, 어, 어, 어. 야, 못 이긴다. 야, 큰일 났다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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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케이, 오케이. 씨알 좀 떼, 되는 애인데요? 야, 볼락 잡다가 바이트 받으니까 못 이기는데? 오오오. 오케이. 아이고. 씨알 좀 봤죠? 요런 겁니다. <laughs> 이 채비가 사실 사기입니다, 사기. 이게 메탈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액션이라 해야 될까? 사이즈는 뭐 대충 한 오자쯤 되는 것 같습니다. 오자. 야, 바늘도 정확하게 후킹 돼가지고 보이시죠? 요런 낚시입니다. <laughs> 오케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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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도 좋다, 야. 자, 풀어줄게. 나는 원래 고기를 안 먹어가지고 너를 구이로 가져가기에는 좀 아쉽고 <laughs> 딱 보면은 양태 눈이요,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하늘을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받아먹는 걸 잘해요. 방금도 떨어지고, 아, 떨어질 때 때렸어. 떨어질 때 땅 하고. 잘 가라이. 아이고, 아이고. 가라. 어떻게 가나 볼까요? 오, 와, 순식간에 가, 순식간에. 잘 가.
어, 히트. 아, 이번에 사이즈 작은데? 에이. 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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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. 에이, 광어네. 헤이. 자, 이게 광어도 있죠. 삼십오 센티미터가 안 되면 다 방생해야 됩니다. 금지, 금지 체장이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단번에 물었죠. 잠깐만 있어봐. 내가 살려줄게. 바늘이 좀 깊게 박혀가지고 그냥 먹어버렸어. 아이고. 야, 완전히 먹었어. 큰일 났다. 이거 어디 빼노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와. 아이고, 하필 또 애기가 잡혔냐. 얼른 가거라. 아유, 광어가. <laughs> 야, 사이즈 봐. <laughs> 야, 너무 볼락인 줄 알았다, 볼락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겠다, 이제. 잘 가. 음. 아, 저 반갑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또 낮에 서프로 한번 해봤고요. 아, 체력이 나이가 하나씩 차니까 제가 벌써 나이가 서른둘이네요. 엄청 빠릅니다. <laughs> 뭐 다음번에도 열심히 또 던져보겠습니다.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다음번에 봅시다. 고맙습니다. 자, 고기 있어요.